우리 어린이들만 보면 기분이 좋아요. 어제 또 성탄 전야에 촛불 들고 캐롤을 부르는 걸 볼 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우리 어린이들 참 예쁘고 착하고 아름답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성탄절. 성탄절은 왜 좋죠? 우선은 진짜 좋아요? 좋죠. 왜 성탄절이 기쁜 날일까? 그렇죠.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기쁘죠. 응? 예수님이 오셨으면 왜 기쁠까? 예수님이 누군데? 어른들도 심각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 가장 심각한 질문이에요. 가장 무거운 질문이고, 그게 가장 큰 깨달음이고, 예수님의 제자도 3년이 지난 다음에서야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이 누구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예수님이 말씀이시고 빛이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이고 빛이다. 우리가 말씀에 대한 것은 나중에 또 얘기하고, 빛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빛은 여러분 잘 알 수 있죠? 예, 빛은 뭐예요? 이 안에 빛이 있어요? 예, 빛은 어떤 역할을 하죠? 빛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빛이 없으면 무서워요. 그죠? 깜깜하면 무섭죠. 그러니까 주님이 오셔서 우리들에게 무서운 마음 없애준 거예요. 안 무서울 때도 있어요? 그래요. 용감하면 또 그렇지. 안 무서울 때도 있지. 그렇지만은 깜깜할 때 절벽이나 이런 데 길에 가다 보면 무서워요. 그렇죠? 그럴 때는. 그러니까 안 무서울 수도 있고 무서울 수도 있고. 근데 우리가 무서울 때가 문제죠. 그렇죠? 빛이 있으면 그런 무서움이 없어져요. 왜냐하면 환하게 잘 보이니까. 근데 안 보이면은 절벽에 떨어질까 봐 무섭죠. 그래서 빛이 우리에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빛이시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들에게 무서움을 없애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으면 무서움이 없어져요. 그리고 또 여기도 빛이 비치니까 목사님이 지금 성경책 읽잖아요. 근데 빛이 없으면 성경책 읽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빛은 뭐예요? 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책도 읽고 볼 수 있게 하잖아요. 빛이 없으면 우리 서로 못 보잖아요. 깜깜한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야지. 그렇죠. 그러니까 예쁜 얼굴이 있어도 깜깜하면 예쁜 얼굴 못 봐요. 그러니까 빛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은 빛이시다 하면 우리로 하여금 서로 보게 하신다는 거야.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엄마가 나를 이렇게 안고 보면 기분 좋잖아요. 그렇죠? 서로 마주보면 사랑한다는 말이야. 내 눈에 네가 보인다? 그럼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야. 그렇잖아요. 사랑하니까 눈에 보이는 거야. 사랑하니까 눈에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빛이다. 그럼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보고 사랑하게 해주신다는 거야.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수님 빛이에요. 또 자동차 좋아하는 우리 어린이들 있죠? 예. 자동차가, 그 자동차 가지고 있네. 자동차가 깜깜한 밤에 길을 갈 때 어떻게 하죠? 빛을 비춰요, 안 비춰요? 그렇죠. 빛이 비치죠. 빛이 있어야 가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없으면 밤에 자동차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때 헤드라이트 알아? 앞에 불빛, 그 갈 길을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빛이시다 그런 건 뭐냐면 우리가 살아갈 때 갈 길을 보여주는 거야. 깜깜한 밤에 헤드라이트가 고장났어. 목사님 한번 그랬던 일이 있어요. 목사님은 그 전에 그 강원도에서 군목으로 군대 가가지고 목사님 역할을 했어요. 근데 그 전방 골짜기에서 산속에서 자동차 고장이 났어. 불이 안 들어와. 그러니까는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갈 수가 없어요. 깜깜한데 어떻게 가? 그래서 달도 없고 그러니까는 갈 수가 없더라고. 바로 헤드라이트가 있어야 갈 길이 보인단 말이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걸 갈 길을 보여주는 게 빛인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야. 예수님 어떤 분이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자동차 운전을 할 수 있는데 깜깜한 밤이야. 라이트를 켜야지. 그래야 그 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보여주시는 거야. 성경 말씀을 잘 읽으면 그게 보여요. 그리고 또 이 빛은 또 어떤 역할을 할까요? 여기 빛이 비치니까는 약간 따뜻한 기운을 느껴요. 추운 날 해가 쬐면 따뜻하고 해가 없는 데 가면 막 춥잖아. 그렇죠? 추운 날 응달에 가면 얼마나 추워요. 더 추워. 꽝꽝 얼어 있어요. 내 몸도 얼고 마음도 얼고. 근데 밝은 쪽에 빛으로 나오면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랑이야. 예수님이 빛이시다. 그런 것은 우리에게 따뜻한 마음을 갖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해. 사랑의 빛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해요, 예수님이. 우리 사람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데 빛이 돼가지고 갈 길을 보여주고, 또 사람들의 마음이 자꾸 식고 차가워지는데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목사님도 그래서 살아. 마음이 식고 어려울 때마다 예수님 묵상하고 기도하면 다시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빛이 있으니까 우리가 성경책도 읽고 그림책도 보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뭐야? 깨달음을 주는 거야. 진리를 깨닫게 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소중한 분이에요. 만일에 우리가 이 빛이 없으면은 춥고 얼어붙고, 또 빛이 없으면 나무도 자라지 못하죠. 또 빛이 없으면 우리가 책을 못 읽는데 책을 읽을 수 있죠. 또 빛이 있어야 우리가 깜깜한 밤에도 잘 길을 갈 수 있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무서울 때도 있는데 빛이 비치면 아, 무서울 필요 없다 이런 생각도 갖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일을 하는 거야, 우리한테. 바로 그렇게 우리를 도우시려고 오신 거예요. 빛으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빛이시다 그러잖아요. 알겠죠? 우리 예쁜 어린이들, 용기 있는 어린이들 마음속에 함께 해주셔서 우리 예수님의 빛이 비쳐서 옳고 그름을 알게 하시고 선과 악을 알게 하시고 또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길로 일생 동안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항상 주님께서 빛을 비춰주셔서 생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평안한 가운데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기 예수께서 늘 동행해 줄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